어, 이 모임이 지역요원 미션홈이에요. 우리는 사실 모두 다 지역요원으로 부르신 것입니다. 그래서 영적 서밋, 기능 서밋, 문화 서밋이라는 축복을 누릴 지역요원이에요. 그러면 이 지역요원이 갖춰야 될, 찾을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요. 찾을 응답과 축복이 있습니다. 준비되어 있으니까 지역 요원이 꼭 찾아야 될 응답과 축복이 있어요. 이걸 눈을 가지고 기도하면 바른 응답이 오게 되어 있습니다. 어, 디도서 일 장 오 절에 보면 바울이 디도를 그레데에 남겨둔 이유는, 그 말은 지역 요원이라는 얘기거든요. 각 성의 장로들을 세우게 하려 하심이라. 이유와 목적을 가지고 남겨두셨단 말이에요. 그것처럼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이 지역 요원으로 남겨두신 이유는 하나님의 필요가 있단 말이에요. 그거를 반드시 놓치지 마셔야 되는데요. 어, 하나님은 이걸 준비하시고 주시기로 축복하셨는데 교회가 이걸 거의 놓치고 있는 세 가지가 있어요. 하나님이 준비하신 것인데 꼭 찾아야 되는 겁니다. 요 세 단어를 요번 주에는 마음에 담으시고 계속 기도하셔요. 영적 서밋, 기능 서밋, 문화 서밋의 축복 속에서 이걸 찾는 것입니다. 세 가지를 찾으셔야 되는데요. 첫째는 평일을 놓치지 말아야 되고요. 두 번째는 현장을 놓치지 말아야 되고, 세 번째는 전문이라는 단어를 놓치지 말아야 돼요. 하나님이 예비해 놓으신 것인데 교회가 이걸 다 놓치고 있는 것입니다. 어, 지역 요원이 꼭 찾을 응답과 축복이에요. 평일이라 말하는 데는 뭐가 있냐면 주일은 되는데 평일을 놓치고 있다고 말이에요. 주일을 주신 이유는 평일까지도 이어지게 하도록 주실, 주일 주신 거란 말이에요. 근데 주일은 예배하는데 평일을 놓치고 있는 게 가장 놓치고 있는 거예요. 또 현장이라 하면 교회로는 모이는데 현장을 놓치고 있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교회에서 우리가 예배하고 주일 말씀을 붙잡는 것은 현장까지로 연결되도록 하는 것이란 말이에요. 또 뭔가 하나님 주신 응답과 축복이 막연하다 보니까 분명하게 해야 될 전문적인 부분이 안 찾아진 거예요. 놓친 거예요. 이거 하나님 주신 것이니까 찾아야 됩니다.
어, 주일이라 하면 이제 강단을 말하는 거죠. 강단의 말씀 붙잡고 한 주간을 인도받는 것이죠. 그때 우리가 올해 한 해 동안을 계속 따라서 인도받고 있는 말씀이 있죠. 올 한 해 앞세우고 있는 언약, 언약궤가 뭐예요? 그냥 시작이 아니라 영원 응답의 시작. 이걸 말씀으로 앞세우고 우리 가는 겁니다. 모든 사건, 일, 말씀을 요 속에서 다 쳐다봐야 돼요. 그러면서 이 영원 응답의 시작으로 어, 진짜 응답이죠. 우리가 지금 알유티씨 세계 공동체 예배로 개교회 강단이 아니라 알유티씨 세계 공동체 예배로 틀을 깬 거예요. 교회에다가 뭘 다 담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 교회 틀을 깨서 세계 공동체 예배 속에 있는 우리 교회를 찾고 확인하는 중에 있는 겁니다. 그런 중에 지금 우리가 세계 공동체 예배를 딱 시작해가지고 어떤 말씀을 제일 먼저 주셨냐면 제일 인생 캠프부터 항상 해야 된다. 제일 인생 캠프가 뭐냐? 성령의 인도를 받는 것이다. 그렇게 돼야 제이 인생 캠프가 나오는데 이거는 하나님이 준비해 두신 것 볼 수 있게 된다. 이게 그 다음 주 메시지였어요. 그리고 그 다음 주 메시지가 요 축복을 누리면 망대가 세워진다는 겁니다. 망대가 세워지니까 뭘 갈 수 있어요? 여정을 갈 수 있게 되고 길만 가는 게 아니라 발자국이 남게 되죠. 이정표를 남길 수 있게 된다 하는 것까지가 지난주 강단 말씀이에요. 그리고 이제 이번 주에 어떤 말씀 받았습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실 때부터 이미 내가 뭘 해서 이렇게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 영적 서밋으로 불러놓으셨다는 거예요. 영적 왕으로 불러놓으셨다는 거예요. 왕 같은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렇죠? 왕 같은 눈을 가져야 돼요. 이렇게 부르셨으니까. 그래야 이것이 어디로 갑니까? 현장과 현장에서 기능성이 기능왕이 되고 미래를 놓고는 살릴 수 있는 문화 서밋 왕의 축복을 누리게 된다 하는 말씀이 세계 공동체 예배 언약의 말씀이에요. 이렇게 흘러가고 있는 중입니다. 이 말씀 속에서 우리가 인도받거든요. 그러면 주일을 통해서 평일로 가도록 하려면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여기선 말씀을 받는단 말이에요. 근데 받아놓고 아까도 계속 나오시는 게 있었죠. 말씀 받아놓고 은혜 받고 지나가면 또 지나가 버려요. 그래서 진짜 중요한 시간이 어떤 시간이냐면 주일 오후를 필요한, 비롯한 주일 저녁 시간이에요. 주일 저녁 시간에 반드시 놓치지 말고 하셔야 될 것이 있는데, 제가 지금 이렇게 쭉 말씀을 따라서 인도받고 있는 걸 확인시켜 드리잖아요. 이것처럼 여러분 스스로가 어떤 말씀의 흐름 속에 내가 있는지, 우리 교회가 있는지, 세계 공동체 예배가 있는지를 자꾸 누적시켜서 찾으셔요. 주일 저녁에. 이걸 하는 거하고 안 하는 거하고는요, 큰 차이 납니다. 그래서 어떤 의미에서 일주일 가운데 가장 중요한 시간이 주일날 하루를 집중하면서 말씀을 받고 그 말씀을 여러분한테 정리해야 돼요. 어느 정도 정리하면 되냐면 한 주간 동안 각인시킬 부분이 나오도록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럼 그거는 그냥 바로 되지 않고 말씀을 붙잡고 계속 좀 기도하고 찾는 것이 아주 필요해요. 그래서 주일 저녁 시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말씀의 흐름을 찾고 그냥 뜬금없이 말씀이 나오는 게 아니에요. 말씀의 인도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말씀을 자꾸 연결시켜 보셔야 돼요. 제가 이런 걸 자꾸 하지 않습니까? 화요 집회 가지고 일월, 이월, 삼월 언약의 흐름을 따라서 또 말씀의 흐름을 따라서 자꾸 연결시키거든요. 이걸 자꾸 해보셔야 돼요. 여러분이 직접 기도수첩, 그래서 기도수첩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기도수첩에 누적시켜서 기록을 하셔야 돼요. 반복적으로. 내 영원한 언약이 뭔지, 내 평생의 언약이 뭔지, 지난달 언약이 뭔지, 이번 달 언약이 뭔지, 지난 주간 언약이 뭔지, 이번 주 언약이 뭔지, 이런 걸 자꾸 누적시켜가면서 기록을 해보세요. 그냥 기록하면 놓칠 수 있어요. 왜냐하면 그것만 보이니까. 그런데 계속 말씀이 이어져 오는 가운데 성취되는 것들이 온단 말이에요. 이걸 볼 수 있는 눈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말씀을 연결시켜서 요걸 하면 말씀이 딱 정리가 돼요. 이렇게 말씀이 정리돼서 한 주간 각인할 것이 나오면 이걸 계속 묵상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요거 찾는 거예요. 음, 그 지난 주간엔 제가 응답받는 눈, 여기에 대한 말씀을 계속 묵상을 했는데, 또 지난 주간에는 성령 절대망대, 절대여정, 절대이정표를 누리는 성령의 인도받는 것에 관한 말씀이 계속 내가 묵상됐거든요. 그래서 이제 또 이런 부분에 관한 말씀도 전하고 그랬었어요. 평일을 살리려면 주일에 평일로 갖고 갈 수 있는 한 주간을 각인시킬 것이 나와야 돼요. 그래서 아까 그러시잖아요. 말씀을 듣고 은혜 받을 뿐만 아니라 그 중에서 내가 작은 것을 실천할 것을 붙잡도록 정리하라는 거예요. 작은 것, 아주 작은 건데 그게 작은 게 아니란 말씀이에요. 그래서 한 주간 각인시킬 것을 묵상할 수 있을 정도로 주일이 평일로 갈 수 있는 연결시키는 겁니다. 그 다음에 그것처럼 말씀 받은 것이 현장으로 연결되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그냥 현장을 가는 게 아니라 요게 되니까 말씀을 갖고 현장을 갈 수 있는 거란 말이에요. 이게 돼야 될 거 아니에요. 주일을 살려서 평일로 갈 수 있는 한 주간 각인할 묵상을 딱 붙잡았단 말이에요. 요걸 가지고 현장을 가야 된단 말씀이에요. 현장이라 하면 어, 직장도 될 수 있고요. 또 여러분 살고 있는 지역도 될 수 있어요. 어디든지 이거 떠나는 사람 없지 않습니까? 직장이든 현장이 있단 말이에요. 이 현장을 다 가지고 갈 때 말씀을 가지고 현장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항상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길을 통과할 때 뭘 앞세웠죠? 언약궤를 앞세운 것처럼 말씀을 앞세워야 됩니다. 말씀을 앞세워야 돼요. 사건이 일어나서 말씀을 보는 게 아니고 말씀을 먼저 앞세워놔야 돼요. 그리고 두 번째, 이 말씀에 지배되도록 해야 돼요. 내 생각, 마음, 영혼이 이 말씀에 지배되도록 하고, 그래야 현장도 말씀에 지배돼 버려요. 근데 현장은 현장대로 돌아가고 나는 나대로 돌아가면 이 계속 갈등들이 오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을 앞세우고 가서 말씀을, 말씀이 지배하도록 현장에 이 말씀을 앞세우는 겁니다. 그러면 또 일어나는 모든 일들에 대해서는 말씀으로 적용하고 해석해야 됩니다. 그래야 답이 빨리 보여요. 답이 나와요. 안 그러면 우리 체질대로 다 나올 거 아니에요. 그래서 말씀을 가지고 현장 가는 겁니다. 또 말씀을 가졌기 때문에 기도 속에 현장에 서 있는 겁니다. 현장에 가서 기도하는 게 아니고 말씀을 가지고 가니까 그 말씀을 가진 기도 속에 있게 되는 거예요. 이거를 요즘은 이렇게 세 가지로 얘기하죠. 매일. 두 번째는 뭐죠? 매시. 세 번째는요, 매사 그랬어요. 조금 더 의미를 가져야 되겠죠. 매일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매일이 뭐예요? 삼, 삼, 삼입니다. 삼, 삼, 삼이 뭐예요? 삼은 뭐죠? 앞에 삼은? 삼, 집중. 아침, 낮, 밤. 삼 집중하면 두 번째 삼은 뭐예요? 요게 나한테 자리 탁 잡아요. 플랫폼, 파수망대, 안테나가 돼. 나한테 먼저 자리 잡고 다른 사람도 도와줄 수 있게 되고 전부 다 빛을 비추는 안테나가 된단 말이에요. 그게 삼이에요. 뒤에 삼은 뭡니까? 뒤에 삼은 응답이 어떻게 와요? 삼 응답인데 응답이 어떻게 와요? 문제, 갈등, 위기로 오는데 속지 마라. 그래서 매일은 삼, 삼, 삼. 매시는, 매시는 의식해야 돼요. 의식. 세 가지 의식해야 됩니다. 기도를 의식해야 되고, 두 번째 뭘 또 의식해야 돼요? 호흡을 의식해야 돼요. 세 번째 뭘 또 의식해야 될까요? 의미를 가지고 의식해야 돼요. 내가 왜 여기 있지? 거기 왜 가지? 이 사람 왜 만나지? 이 일 왜 하지? 의식을 자꾸 해야 돼요. 의미를. 의미가 있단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왜 거기 가게 하시는지, 왜 만나게 하시는지, 그런 일 왜 터뜨리시는지 의식해야 돼요. 그러면 매사는 뭐가 나와요? 매사 삼백 퍼센트가 나온다. 오늘 구역공과에서도 나왔죠. 삼백 퍼센트가 나온다. 그래서 현장에서 결국 우리에게 꽃 피우고 열매 맺게 하는 건 뭐냐? 삼백 퍼센트입니다. 이 삼백 퍼센트라는 게 이거예요. 오늘 저 구역공과에 나왔거든요. 삼백 퍼센트 제일 출발은 성삼위 하나님 나와 함께하는 거예요. 그런데 핵심이 뭐냐? 꼭 해야 될 거라는 겁니다. 세 부분에. 제일 처음엔 여기는 누구죠? 나. 내가 꼭 해야 될 거. 두 번째 여기는 어디예요? 현장. 너희는 가서 그랬잖아요. 그러면 여기는 어디예요?
미래, 후대와 미래. 이걸 놓고 내가 꼭 해야 될 것, 현장에 꼭 있어야 될 것, 다른 사람과 미래와 후대에게 반드시 있어야 될 그걸 놓고 봐라 그 말이에요. 이게 현장의 삼백 퍼센트를 만드는 길이라 그랬어요. 요걸 자꾸 질문하고 찾는 것은 내 입장에서 찾으면 안 보입니다. 그래서 망대를 빨리 바꿔야 돼요. 어떤 망대로? 불신자 상태의 망대가 아니고 여호와의 보좌의 망대로 위를 딱 바꿔버려야 돼요. 그걸 바꿔야 현장에서 뭐가 나오겠어요? 여정이 나오고 이정표가 만들어지는 것은 흐름 따라 나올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일 번이 제일 중요하죠. 그러면 이 망대가 자꾸 서면 흔들릴 수 없고 빼앗길 수 없고 다른 사람을 살릴 수 있는 플랫폼이 된단 말이에요. 사실 같은 말들이에요. 망대가 섰다, 플랫폼이 된다, 사실 같은 말입니다. 같은 의미예요. 그런데 더 의미가 깊기도 하고 다른 각도에서도 볼 수 있는 거죠. 이게 플랫폼이 돼서 다른 사람들도 올 수 있다는 얘기고, 또 여정, 어떤 여정이 되냐면 다른 사람들도 같이 살려낼 수 있는 파수망대라는 여정이 된단 말씀이에요. 이거는 안테나를 세워서 누구든지 대로를 수축해서 올 수 있도록 하는 빛을 발할 수 있게 된다. 그 말인 거죠. 그래서 이걸 또 나한테 딱 맞는 것을 가리켜서 전문성 그러죠. 요걸 찾는 거예요. 전문성. 하나님이 나에게 부여하셔서 딱 허락하신 것. 요게 찾아지면 현장과 만나지면 요걸 가리켜서 뭐라 그랬죠? 두 번째, 현장성 그랬어요. 현장에도 꼭 있어야 될 것. 미래를 놓고 보면 미래성이기도 하고 지속할 시스템이기도 하고 요게 나온다 그랬어요. 그래서 교회와 강단을 통해서 현장까지 들어가 삼백 퍼센트를 찾는 것이 우리의 축복입니다. 이거 놓쳤단 말이에요. 이거를 찾는 것이 당연하단 말이에요. 주어져 있으니까. 그래서 평의를 찾아야 되고 현장을 찾아야 돼요. 세 번째 찾아야 되는 게 뭐냐? 전문이라는 단어를 놓치지 말아야 돼요. 왜냐하면 지금 시대는요, 점점 더 전문 시대 돼가고 있어요. 근데 교회는 막연하단 말이에요. 그런데 원래 그렇지 않거든요. 하나님이 인간을 만드실 때 원래 인간이 어떻습니까? 원래 인간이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드셔서 이십팔 절이 뭐예요? 생육, 번성, 충만, 정복, 다스리라. 이거는 단순히 숫자만 많아지는 게 아니고요. 시편 팔십사 편 오 절에 보면 인자와 존귀로 관을 씌우셨다 그랬어요.
관을 씌우셨다. 이 직분을 말하거든요. 직분이란 것 자체가 사실은 전문이에요. 어떤 부분에 직분이 있다. 그 말은 자기 전문이 있다 그 말이에요. 그죠? 직분이라는 건 그냥 단순히 직분이 아니에요. 요게 있다 그 말입니다. 전문적인 부분이 있다 그 말이에요. 왜? 잘 보세요. 하나님께서 그 사람에게 업을 주셨다. 달란트를 주셨다. 취미가 있다. 기능이 있다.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전문 부분이 있다 그 말이에요. 그리고 나는 그런 거 잘 없는데 싶어도 사람마다 가정, 그 가정, 가문, 지역, 배경이 있단 말이에요. 이 배경을 주셨다는 말은 그 부분이 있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원래 사람에겐 하나님이 전문적인 부분을 넣어 두셨다 그 말이에요. 있는 거예요. 있는데 못 찾아낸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전문 사역을 찾아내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천명 고백하잖아요. 전문 사역 찾아내야 돼요. 세 가지 부분의 의미가 있어요. 내가 전문 사역을 찾았다는 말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미션이 정확해졌다 그 말이에요. 그 전문 사역을 찾았다는 말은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미션이 찾아졌다 그 말이에요. 그러면 살아나기 시작해요. 이게 미션이 있는 신자와 미션이 없는 신자는 영 차이가 많아요. 무슨 얘기를 들어도요, 미션이 있는 사람이 말을 듣는 거와 미션 없는 사람이 말을 듣는 거는 영 다릅니다. 미션 없는 사람은 늘 남의 얘기예요. 대중적인 얘기예요. 막연한 얘기예요. 미션 있는 사람은 내가 해야 될 일이거든요. 갈 길과 할 일이 있는 사람 얘기란 말이에요. 그 전문 사역을 찾았다는 말은 미션이 분명해진다고 말이에요. 두 번째, 전문 사역을 찾았다는 말은 이거는 하나님과 관련해서고요. 나 자신과 관련해서는 씨브이디아이피가 명확해진다고 말이에요. 여러분에게 씨브이디아이피 명확하세요? 전문 사역이 찾아질수록 씨브이디아이피가 명확해져요. 전문 사역이 안 찾아지면 씨브이디아이피가 애매해요. C는 있는데 그 다음은 희미해져요. 전문 사역이 찾아졌다는 것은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내 전문 사역이 뭔가를 여러분 계속 기도하며 찾으세요. 놓치지 마셔야 돼요. 그리고 현장과 관련해서는 어떨까요?
전문 사역이 있다는 말은 정서가 통한다 그 말이에요. 그리고 그냥 답을 주는 게 아니라 진단이 된 답을 줄 수 있다 그 말이에요. 통하니까. 그래서 전문 사역은 그만큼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는 세 가지 단어를 마음에 여러분 담으시고요. 원래 주신 축복이에요. 평일을 살려야 되고 현장을 살려야 되고 전문 사역 찾아야 돼요. 세 단어 계속 기도하셔요. 평일과 현장과 전문. 이 축복을 확인하고 누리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영적 서밋, 기능 서밋, 문화 서밋으로 우리를 부르셔서 현장 살리고 평일 살리고 전문 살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게 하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